어떤 우크라이나인 기술자가 천구백팔십구 년에 경험한 외계인과의 교류의 자초지종이 최근 들어 말이 나오고 있는 것 같다. 유에프오에서 절세의 미녀 외계인이 눈부신 나체를 보여주었다는 것이다. 착륙한 유에프오 속으로 초대되다. 우크라이나에 거주하는 익명을 요구한 엔지니어가 천구백팔십구 년에 경험한 외계인들과의 만남의 내용을 말하고 있다. 당시 지역 신문사에 이 건을 전했다고는 했다지만 자세히 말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한다. 유에프오를 타고 온 외계인들과의 자초지종은 무엇이었는가? 천구백팔십구 년 구월 중순 그는 근처의 산에서 버섯 사냥을 하고 있었다. 어느 정도 버섯을 채취한 곳에서 앉아 휴식하고 집에서 가져온 신문을 읽고 있었는데 하늘에 갑자기 둥근 구름이 출현하고 무려 원반형의 유에프오가 백 미터 정도 앞에 착륙한 것이다. 유에프오는 직경 십오에서 십구 미터 정도이며 중앙 부분은 계란형으로 솟아올라 있었다고 한다. 소위 유에프오를 목격하는 것은 처음이었던 그는 단지 놀랄 뿐이었지만 착륙한 유에프오 위 문이 열리고 안에서 신장 백구십 센티미터 정도의 바디슈트에 몸을 감싼 청동색의 얼굴을 한 칼리 헤어인 남성이 내려와 그에게 다가왔던 것이다. 남성의 배후에는 신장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인간형 로봇이 따라왔다. 이 남자는 어딘지 모르게 힌두교도 같은 비주얼과 분위기였기 때문에 그는 마음속으로 이 남자를 힌두라고 불렀다. 서로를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곳까지 접근한 곳에서 힌두는 그를 유에프오에 초대할 의사를 밝혔다. 말은 말하지 않았지만 힌두의 의사는 명확하게 이해했다는 것이다. 힌두의 제안을 받아들인 그는 신문을 손에 넣은 채로 일어나서 유에프오를 향해 걷기 시작했다. 중간에서 힌두에게 인도되면서 유에프오에 접근하자 문 앞에 차려입은 절세의 미녀가 서 있었던 것이다. 유에프오 위 캐빈에서 세 명이 외계인과의 교류에 마치 그리스 신화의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가 현실로 나타난 것 같은 그 미녀의 머리에는 작은 헬멧이 씌어져 있고 거기에서 진한 갈색의 웨이브 있는 머리가 어깨에 걸릴 정도로 뻗어 있었다. 피부는 하얗고 눈은 진한 청색, 코는 위쪽으로 약간 뾰족했다. 신장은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였다고 한다. 미녀는 다가온 그를 확인하고 수줍은 미소를 보이고 유에프오 속으로 돌아갔다. 힌두와 그도 경사로를 올라 유에프오 속으로 들어갔지만 그는 먼저 샤워룸을 통과했다. 여기가 샤워룸이라고 눈치챌 무렵에는 이미 알몸이 되어 있고 힌두가 그의 옷을 접어 벽에 움푹한 곳에 두고 있던 것이었다. 어떤 방법으로 옷이 벗겨졌는지는 의문이라고 한다. 바디 샴푸처럼 거품이 온몸을 감쌌다고 생각하자 따뜻한 바람이 전신을 말리고 샤워실의 문을 열자 기다렸던 힌두가 슬리퍼와 가운을 건네주었다.
즉시 소매에 팔을 통과하고 가운은 참 가벼웠다고 한다. 안쪽의 방에 안내된 그는 다시 미녀와 대면하게 된다. 그녀가 하는 말은 몰랐지만 분명히 게제리아라는 이름인 것을 이해할 수 있었다. 방에는 또 한 명이 신장 이 미터 십오 센티미터 전후인 큰 흑인 남성으로 추측되는 인물이 있고 게제리아는 힌두와 함께 이 남성도 소개해준 것이었다. 이렇게 유에프오 위 캐빈 내에서 교류의 위 준비가 되었다. 절세의 미녀가 눈앞에서 옷을 벗고 외계인들은 그에게 인간형 로봇의 머리에 있는 버튼을 누르도록 재촉하여 조심스럽게 버튼을 눌러보자 전원이 꺼진 것처럼 로봇의 눈이 닫히고 팔을 축 늘어뜨려 숙인 채 움직이지 못하게 됐다. 그 모습을 본 흑인이 큰 소리로 웃고 분위기가 단번에 누그러졌다. 이 로봇은 곧 다시 전원이 켜졌다. 마음의 거리가 좁혀졌던 차에 게제리아는 그에게 지구가 어떤 곳인가 여러가지 물어왔다. 그가 가져온 신문의 문자를 가리키며 이것이 무슨 뜻인지, 이 인물이 어떤 인물인지 말이 통하지 않으면서도 질문해온 것이다. 그도 종이에 펜으로 태양과 태양계의 행성을 그리고 어떤 행성에서 온 것인지를 게제리아에게 물어보면 그녀 역시 그림을 스케치하고 자신들의 행성을 설명해 주었다. 그러나 그것은 분명히 다른 은하의 항성계인 것 같았다. 그리고 그가 착용한 시계, 샤워시 제거된, 를 사용하여 게제리아의 행성과 항성 사이의 거리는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의 두 배라는 것을 설명해 주었다고 한다. 서로의 이해가 상당히 발전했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그에게는 게제리아들의 언동이 수수께끼 같아 보이는 것이 있었다. 게제리아가 그의 손에 자신의 손을 놓을 때 게제리아의 팔의 팔찌를 살펴보고자 손을 들었다. 그러자 게제리아가 뭔가 큰 소리로 발언하고 다른 두 명과 함께 큰 소리로 폭소한 것이었다. 게제리아가 어떤 농담을 말한 것인가? 이런저런 일들이 있고 게제리아는 무려 가운을 벗고 알몸이 되었다. 대부분의 남성이라면 동요하는 장면이 되지만 골수 엔지니어이기 때문인지 왜인지 그는 냉정했다. 그녀의 맨살을 접한 그는 맥박을 느끼고 그것이 지구인보다 다소 빠른 구십에서 임을 읽고 체온도 사십이 도 정도인 것을 파악한 것이었다. 그리고 그는 일단 게제리아에게서 떨어져 그녀의 아름다운 발라의 몸을 유심히 바라보았다. 아름다운 사람처럼 보이면서도 지구상의 여성에게는 없는 비현실적인 아름다움에 그는 감탄했다. 그러나 이때 게제리아는 그가 자신을 살아있는 존재인지 로봇인지 의심의 눈으로 보고 있는 것은 아닌가 느낀 것 같고 불만을 드러냈다는 것이다. 그래도 그는 게제리아의 아름다운 육체에 넋을 잃고 있었지만 그녀는 갑자기 뒤로 점프하는 것처럼 그에게서 벗어나면서 뭔가 큰 소리로 외쳤던 것이다. 그 말이 나가라 를 의미하는 것은 분명했다.
왜 게제리아가 갑자기 분노한 것인지 이해 못한 채 그는 힌두들에 의해 그대로 밖으로 내던져져 버렸다. 힌두는 그에게 옷과 신발을 던져주며 게제리아는 그의 시계를 던졌다. 그는 시계를 이 교류의 기념으로 유에프오에 남기려고 했지만 이렇게 잠깐은 깊어졌다고 생각한 우정은 시원스럽게 끝나버린 것이다. 이후 유에프오가 하늘로 날아올라 보이지 않게 되었다는 것이다. 하비아의 교류이므로 정확하게는 납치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정말 이상한 외계인 조우의 체험담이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